여러분 반갑습니다. 지금은 이천이십오 년 구월 십팔 일 목요일이고 지금은 이 비체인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보려고 하는데요. 현재 이 비체인이 시장 상황과 함께 굉장히 긍정적인 방향으로 흘러갈 수 있다라는 전망이 함께 나타나고 있기 때문에 지금 비체인 앞으로의 방향성과 이에 대한 대응 전략 하나하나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장 상황과 함께 살펴보도록 할게요. 영상 시작 전 구독과 좋아요 빠르게 한 번씩만 부탁을 드리고요. 차트 보시기 전에 시장 상황 간략하게만 먼저 살펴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비트코인이 구월에 약 팔 퍼센트의 상승률을 보였다라고 하는데요. 십삼 년 만에 최고 기록이다라고 전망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왜냐면 지금 전통적으로 구월 달이 가장 수익률이 낮은 달이었어요. 그래서 이천십이 년 이후 가장 강력한 구월로 기록이 됐다라는 거고요. 그 배경에는 원래는 지금 기간이 약세의 기간이지만 이티에프 쪽으로의 많은 자금 이동과 기업들, 기관들이 비트코인을 매집하면서 점점 메이저 자금이 들어차기 시작하면서 이 자금에 대한 성격들 그리고 비트코인에 대한 성격이 변화함에 따라 새로운 흐름을 만든 것으로 평가가 되고 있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전통적으로 약세장을 보였던 구월에 이렇게 강력한 흐름을 보인다는 것은 비트코인의 새로운 강세 사이클의 중요한 이정표가 될 수 있다라는 거겠죠. 자, 거기에 지금 시장 분위기 자체가 비트에서 알트 쪽으로 자금이 순환이 되는 자금 순환장의 전형적인 모습이 나타나기 시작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최근 비트코인의 가파른 상승세를 보인 후 단기 투자자들은 차익 실현에 나서면서 일부 자금이 상대적으로 덜 오른 알트코인 쪽으로 이동이 되고 있다라는 분석이 함께 나타나고 있는 시점입니다. 그래서 저와 저희 구독자분들은 현재 이렇게 코인을 보유하고 있는 상태에서 당연히 시즌이 끝나지 않았기 때문에 잘 홀딩을 유지하고 있는 상태이고요. 시즌이 끝날 때까지는 팔 이유가 없겠죠. 구독자분들께는 제가 따로 이렇게 무료로 전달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많은 관심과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래서 앞서 말씀드렸던 자금이 순환하는 자금 순환장의 전형적인 모습이 나타나고 있다라고 하는데요. 이를 뒷받침하기 위해서 지금 비트코인 dominance, 비트코인의 시장 지배력을 보시면 비트코인의 시장 지배력이 어떻게 되고 있어요? 현재 내려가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 말은 비트에서 알트 쪽으로 상대적으로 덜 오른 알트코인 쪽으로 자금이 이동이 되기 시작했다라는 거고요. 전통적으로 봤을 때는 이 비트코인의 도미넌스가 사십 퍼센트대가 무너졌을 당시가 시즌이 끝났던 시점이기 때문에 과거의 흐름을 비춰봤을 때 여전히 시즌은 유지 중이고 아직까지 한참 남은 상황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도 비체인, 비체인뿐만 아니죠. 지금 아직 제대로 된 상승을 보여주지 못한 코인들도 충분히 있기 때문에 그런 쪽으로 우리가 관심을 가져야 되는 시점이다라는 거고요. 궁금한 게 있으신 분들은 질문 주시면 답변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부담 없이 질문해 주시길 바랍니다. 자, 그래서 아직 얘에 대한 본격적인 상승으로의 방향성이 완전히 잡히지 않고 박스권의 흐름을 이어가고 있기 때문에 충분히 우리가 매수를 고려할 수 있는 시점이 확인이 되고 있는데요. 지금 가격에서부터 그 이하 구간으로는 충분히 고려를 할 수 있는 구간이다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다만 지금 볼린저 밴드 상단 라인을 뚫지 못했기 때문에 볼린저 밴드 중심 라인인 약 삼십사 점 이 원 이하 이렇게 우리가 좀 고려를 해볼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얘가 만약에 볼린저 밴드 하단 구간인 금액으로 봤을 때 약 삼십이 원, 삼십이 원 구간이 이탈이 되면 우리가 손절도 좀 고려해 볼 수 있는 구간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됐을 때 빨간 색깔 선으로 표시된 볼린저 밴드 상단 라인이 그 다음 매물대 저항 구간이 되고요. 얘가 이 구간을 안착하면 이걸 타고 추가 상승을 보이면서 이 차 저항 구간까지의 상승이 가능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사실상 이 볼린저 밴드 상단 라인을 뚫고 안착할 가능성은 매우 높기 때문에 이 구간을 뚫고 안착하면 이전처럼 이걸 타고 상승하는 모습이 나타날 가능성이 높다라는 거겠죠. 그렇게 됐을 때는 이 위에 사십이 점 사오 원에서 사십삼 점 일오 원에 형성이 되어 있는 기준선과 장기 이평선 라인이 그 다음 저항 구간 매물대가 되기 때문에 대략적으로 사십삼 원 정도를 예상 저항 구간으로 생각하고 고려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 구간을 위로 올라타는 흐름이 나타나 준다면 주봉상 봤을 때 그 다음 매물대 라인이 이렇게 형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렇게 박스권 하단과 박스권 상단이 이렇게 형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여기까지의 충분한 상승도 우리가 고려할 수 있고요. 예상해 볼 수 있고 그 구간이 저항 구간이 되겠습니다. 이 차 저항 구간. 그래서 사십삼 원 구간은 대략적으로 한 이 정도 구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 이 차 저항 구간은 금액으로 봤을 때 약 사십칠 점 삼 원. 여기에 플러스 알파로 놓고 보시면 됩니다. 왜냐? 얘가 이 구간을 뚫고서 위로 안착하는 흐름이 나오면 어떻게 됐어요?
칠십 원 라인까지 그 다음 매물대 상단 저항 구간이 확인이 되고 있죠. 그리고 여기마저도 뚫고 안착한다면 이전에 추가 상승을 보였었기 때문에 충분히 돌파 후 안착 흐름을 체크한다면 그 다음 매물대가 어디인지 우리가 예상해 볼 수가 있다라는 거겠죠. 그렇기 때문에 제가 말씀드린 것들 잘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제가 말씀드린 게 잘 이해가 되지 않으시는 분들은 질문 보내주시면 제가 다 답변 드리고 있기 때문에 많은 관심과 참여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것으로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